안녕하십니까. 제7 고대 조선의 실체 정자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180페이지입니다. 이제 고양시입니다. 이 고양시는 이제 정자와 정촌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여기 밑에 이 조자를 해놓은 것은 미국의 엉클씨가 설문해자에서 뒤졌는지 이렇게 해놔서 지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고대 조선의 제4대 제왕인 제정욱의 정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의 조자 변화를 미국의 엉클씨가 집성한 내용입니다. 조자의 변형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엉클씨는 잘 아셨는지 모르는지는 모르지만은 좀 순서가 약간 바뀐 걸로 돼 있습니다. 지가 보기에는 고대 조자의 변천 과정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또 옆에는 고대 배조자의 변천 과정이죠. 요거를 또 이제 이게 정욱씨 때 나왔다는 물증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지 하여튼 이렇게 이 문자를 올리는 것은 정자의 정체입니다. 이 정자는 신농씨 손이 되고 주시인 일시와의 항아인 월시 사이에서 탄생한 제정우에 나온 문자입니다. 여기에 월어 기정에는 이 알이 떨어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고개 좀 빠졌는데 역대 정종 2기에서 이게 나옵니다. 이게 상하정이죠. 항하정. 항하정에서 나타나듯이 항아가 햇님을 머리에 이고 정에서 알을 내어놓는 장면을 상징화한 상형 문자입니다. 항하정에서 이 알씨가 알자는 제정옥 고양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알자의 해석에 대해는 여러 가지 해석을 하였습니다. 김대수는 바로 바르고 구슬 같다 하여 정옥으로 해석을 하였고, 낙선생은 구슬주로 해놨고, 사마천은 전욱으로 읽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정자는 고물의 정으로 최고의 정상이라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필자의 의견은 이 정자는 최초의 태극의 무국을, 즉 무국을 뜻한 상념 문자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람으로서의 문화가 없는 암흑시대를 새로운 시대로 발돋움한 시대들을 연 인물을 뜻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정욱의 정자가 최고의 정상을 뜻함으로 본다면 아래 지도에서 정촌인이 나타나 있듯이 정자의 뜻은 정촌인들이 존재하였던 정촌 문화를 꽃피웠던 시대를 반영한 구석기 시대 역사의 물증이 되고 있습니다. 푸나루아인 양읍제 혼인 시대의 역사가 일어나기 전의 시대로 올라가 본다면 선조들이 지니고 있었던 상징적인 그 무엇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을 하여 봅니다. 초기 호모사피엔스의 출현 인류 화석이 발견된 점들, 30만 50만 년 전 인류의 진화의 2단계 대표로 정촌인이 살았던 연대는 21만에서 8만 년으로 전 초원이 넓게 펼쳐져 따뜻한 기후, 건조한 냉한 기후, 각종 동물들이 출몰, 한민족 사이에서 나타나는 조화시대, 교화시대, 치화시대 중 교화시대로 꽃을 피웠던 제정욱으로서 제정일치 시대가 열리게 되었음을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정욱은 회화주씨 이 아들이 되는데 서쪽 섬서지방에서 출생하여 동쪽으로 소씨가 살고 있는 곡부로 장가온 것으로 금문신고에서는 밝혀지고 있습니다. 김재섭 선생과 금문신고 번역자인 홍천표 연대표로 소씨 7년 설거 항고밀에 있습니다. 정미년 BC 2474년에 즉위하여 BC 2468년 계축년에 물러남으로 제정욱은 갑인년 BC 2467년에 등극하여 경자년 BC 2421년까지 47년 동안 재위에 있으면서 교화의 시대를 펼쳤다 하겠습니다. 이 구석기 시대 초중기 호모사피엔스의 화석이 이쪽에서 정촌인에서 출토된 것입니다. 이것은 문명의 새벽에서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제정욱은 제소의 딸인 칭씨와 결혼을 합니다. 청동기 명문은 그 당시 제왕가들의 혼인을 하거나 제례 행사를 올리는 애기나 새로 태어나서 명명을 하여 줄 때는 반드시 청동기에 새겨놓기 마련이므로 금문 부계돈 내 바로 이 예증이 하나로 본다는 것입니다. 부계돈은 참조 페이지 인물집의 페이지 17페이지에 있습니다. 제정욱 고양씨의 고향의 고라고 부른 것은 장인이 되는 제소식이 칭호로서 모계를 존중하였음을 알 수 있다고 하였고, 제소의 고를 귀히 받들어 고라는 변절이 변체를 만들어 앞에 붙인 것은 왕실을 존중하는 표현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는 목계의 족칭이고 족칭인 고가 나중에 고가 된 것이라 하며 고호는 고칭이고 소호의 존체자가 되며 소호는 고 혹은 소호가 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시 시 지조는 소호 김천씨로 되어 있습니다. 황제 헌원의 아들이 되는 소호씨는 구려의 난덕으로 인하여 소호씨가 신농씨 뒤를 이어 황제 사망 후 7년 동안 재위에 있었는데 백성들이 원치 않았다는 내용은 진황범일의 제왕세기를 기록을 인용하여 소호씨 사위가 되는 고양씨와 딸 칭씨에게 준 청동기 얘기 명문에서 사실로 밝혀지는 것으로 소호씨가 정읍 고양씨에게 내외 정사를 맡겨 정권을 이양하였다는 내용을 기록한 증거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역서, 사기죠. 역서에서는 소씨 때 재앙이 잇따라 천수를 못 누리고 살 수가 없었고 구려가 덕을 어지럽혔다는 기록이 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신과 백성의 구분이 어지럽혀져서 구분이 되지 않다가 제정욱이 그 뒤를 이어 남방을 다스리는 우두머리에 중을 임명하여 신농씨 아래 두고 화정에 려를 임명하여 땅의 일을 막 담당케 하여 백성의 일을 관장토록 하니 그렇게 하자 서로 침략하지 않고 서로 얼뜨는 일이 없어졌다는 설입니다. 정읍 고양씨가 소씨 뒤를 이어 정치를 하였을 때는 구려의 난리가 가라앉게 되고 천하가 평화를 회복하여 공공이 되어 종묘 사직 사당에 제사 지내는 일이며 내외 빈객을 접대하는 일 등 수작을 할 사람이란 뜻이 담긴 글자가 배주자인 주자, 문자가 생겨나며 이것을 드릴 수로도 읽고 잔돌릴 수로도 읽는, 즉 빈객을 접대하는 두 가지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낙빈기는 해석을 하였습니다. 후세에 이 글자를 받을 수로 읽는 것은 사직신, 오곡을 천적으로 간장하는 신이죠. 사직신이 제사를 받는 뜻으로 읽는다면 틀리지 않는다는 해석입니다. 제2정욱은 남정 중인 둘을 하늘일, 곧 천을 관장케 하여 신에 속하게 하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황제는 구름으로 했고 염제는 불로 했고 공공신은 물로 했고 대호신은 룡으로 했고 관직의 명칭을 지었다 이제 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한민족사에서만 전해지고 있는 환인이 환웅을 가엾이 여겨 환웅에게 삼천무리와 함께 풍백우사를 거느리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보내라는 대목과 위에서 제정욱이 남방을 다스리는 우두머리에 중을 임명하여 신농씨 아래에 두고 화정에 려를 임명하여 땅의 일을 담당케 하여 백성 일을 관장토록 하니 그렇게 하자 서로 침략하지 않고 서로 헐뜯는 일이 없어졌다라는 대목에서 남정 중인 둘을 하늘 일 곧 천을 관장케 하여 신에 속하게 하였다는 설 등은 바로 삼행오제시의 근문 속에서 밝혀지는 제정욱이 구려난을 제압하고 평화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시절을 일러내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